할렐루야. 8월 28일 말씀 산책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31편 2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실로 내가 내 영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야훼를 바랄지어다. 여러분, 아이를 재워보셨으면 아실 겁니다. 신생아를 잠재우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특히 이제 병원에서 신생아실에 있는 아기들은 한 아기가 울면 다른 아기들도 이제 연달아서 같이 울기 때문에 그 아이들을 일일이 다 달래주려면 간호사들의 손이 굉장히 부족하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기를 재우는 방법이 되게 여러 방법이 연구됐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나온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모태에서 듣던, 엄마 뱃속에서 듣던 그 엄마의 심장 소리를 녹음해서 들려주는 것이 효과적이다라는 실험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모차르트나 슈베르트의 명곡이 잠을 재우는 게 아니라 엄마의 심장 소리를 듣는 아기들이 잠을 가장 잘 잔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도구나 장난감이 그런 엄마의 떨어져 있는 그런 불안감이나 두려움을 해소할 수 없습니다. 엄마의 심장 소리, 그러니까 엄마의 품 안에 있는 그것을, 그 심장 소리를 들으면서 느끼기 때문에 아기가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기에게 엄마의 품은 평온이고 행복인 것이죠. 저희 아기도 어렸을 때 굉장히 잠자는 걸 힘들어해서 저희가 했었던 방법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드라이기를 켜놓고 자는 거였어요. 드라이기를 켜놓으면 윙 하는 소리가 나잖아요. 그 화이트 노이즈라고 하죠. 그 소리가 엄마 뱃속에서 있을 때의 그런 들려지는 소리랑 굉장히 유사하다고 해요. 그래서 그 아이가 울 때마다 드라이기를 켜놓고 그 윙하는 소리와 함께 아이를 재웠던 기억이 납니다. 화이트 노이즈를, 그런 소리를 하면요, 신기한 게 뭐냐면 다른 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엄마 품 안에 있다는 것만 내가 기억이 되는 거죠. 다른 세상의 소리, 다른 어떤 소리가 들리지 않고 엄마 품 안에 있다. 엄마의 심장 소리가 들린다. 그것만 내가 기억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기는요, 엄마만 있으면 돼요. 부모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누가 계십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야곱이 부모에게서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갑니다. 말이 좋아서 그냥 내 삼촌 라반 집에 가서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솔직히 이거는 추방입니다. 너희가 여기 있으면 너는 죽는다. 너는 형 에서의 손에 죽게 될 것이다. 너는 여기서 못 산다. 가라. 추방입니다. 야곱은 굉장히 힘들었을 것이고 그의 삶 가운데 다시 내가 부모의 얼굴을 볼 수 있을까? 다시 내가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 어떤 것도 기약이 없습니다. 그 돌베개를 베고 자면서 야곱은 울면서 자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날 밤에 야곱을 만나주시죠. 그리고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야곱은 그 말씀을 붙들어요. 그리고 다른 음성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음성. 나는 하나님과 함께 있다. 하나님 날 떠나지 않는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주님은 날 떠나지 않는다. 그 주님의 품 안에 있다라는 그 음성을 듣고서 야곱은 끝까지 자기의 삶을 헤쳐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불안한 상황에서 주님을 붙잡는 것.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요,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같이 자기 영혼이 고요하고 평안하다고 고백했습니다. 아기가 엄마의 품에서 잠들 수 있듯이 우리도 오직 하나님 품 안에서만 참 평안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대한 욕심이나 다른 두려움을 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근심 걱정을 떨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오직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세상을 바라볼 때, 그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는 우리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염려할 수밖에 없지만 주님이 우리의 모든 삶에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때 우리는 어떤 것도 우리를 두렵게 할 수 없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직 주의 품 안에서 주님의 심장소리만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의 품 안에서 주님이 내게 주시는 그 말씀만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 품 안에서 모든 어려움과 모든 문제들을 넉넉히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순복음 성동교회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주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